이 시간 다 함께 새 찬송가 337장, 통일 찬송가 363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찬송가 337장, 통일 찬송가 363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모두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냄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님께 기도드리고 주님의 말씀 묵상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이 아시는 그 기도 제목을 들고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주님, 저희 모두를 만나 주시옵소서. 저희의 그 상한 심령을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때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원하는 그 답이 아닌 주님이 생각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주길 원하시는 그 응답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그리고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주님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들을 온전히 지켜줄 수 없고 돌봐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돌봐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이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 이 젊은 이 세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또 주님 한 분만을 또 의지하고 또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사업체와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우리의 일터를 통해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와 이 세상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전 세계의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아이티 땅과 아프가니스탄과 또 미얀마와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온 세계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주님 그 땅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은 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평강이 필요합니다. 주님 그들 가운데 온전히 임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이 허락하실 수 있는 그 평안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온 땅이 주님을 다 영접할 수 있도록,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저희가 기도하면서 후원하고 있는 IT 학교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제 곧 학교가 시작되는데 준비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 모든 준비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고 개입하여 주셔서 그 땅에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그 나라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리더들이 또 일꾼들이 세워줄 수 있도록, 그 학교를 통해서 세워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저희 모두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의 시편입니다. 구약 시편 94편 1절부터 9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편 94편 1절부터 9절, 구약의 872쪽에 있습니다. 871, 872쪽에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까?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 말씀이 당연히 귀하고 소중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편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이 시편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큰 위로를 얻고 새 힘을 얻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묵상한 그 말씀 중에 하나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가 믿고 따르는 우리 하나님은 저희와 같은 이 연약한 인간과는 전혀 같지 않으시고 홀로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마땅히 그분을 신뢰할 수 있고 온전히 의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시간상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 시편 94편의 앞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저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 가지 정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시편 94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사람들은 살면서 참 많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단순히 개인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어떤 사람들과 그들과 사이에 불편한 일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 사이에도 그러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에게 자신이 피해를 입으면 인간적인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복수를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런 말씀처럼 자신의 손으로 직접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마음이지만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행동을 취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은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깜깜한 어둠 가운데 빛이 비추어지면 어둠은 물러갑니다. 하나님의 빛이 임하면 그 어떤 어둠도 감히 버틸 수 없습니다. 이처럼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만을 간절히 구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의 문제에 개입해 주셔서 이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자신의 힘과 지혜로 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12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제가 예전에 한국의 유기성 목사님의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서 본인이 전하지도 않은 말과 행동으로 이 성도들에게 큰 비난을, 핍박을 받으셨던 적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목사님께서 너무나 억울하고 답답해서 자신을 모함하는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 만나서 따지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아무 행동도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응답을 들은 목사님께서는 그 순종하기가 너무 어려우셨다고 합니다. 마치 지는 것 같고 남이 승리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너무나 괴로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분명했기에 목사님께서는 어떻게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나중에는 그 목사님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방법으로 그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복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권한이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절대 쉽지 않겠지만 온전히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또 그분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 주님께서 그분이 알아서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 우리 삶의 문제를 온전히 맡겨드리는, 주님의 뜻에, 주님의 인도하심에 맡겨드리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이 사는 이 세상에 선한 사람들만 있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악한 사람들도 존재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뉴스 기사를 읽는 것이 매우 두렵습니다. 제 입에 감히 담을 수도 없는 흉악 범죄에 대한 기사를 하루에도 몇 번씩 접하고 있습니다. 제 셀폰에 계속 이렇게 알람이 떠요. 그 뉴스가, 특별한 뉴스가 뜨면. 대부분 그 뉴스를 자연스럽게 읽어보면 너무나 끔찍한 그런 사건, 사고 드릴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정말 악한 인물들이 나옵니다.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여기서 등장하는 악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한 것으로도 모자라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연약했던, 가장 최약체였던 과부와 고아들 그리고 나그네들을 해쳤습니다. 당시 문화권에서는 나그네들을 하나님을 모시듯이 천사를 모시듯이 섬겨야 하는 그런 문화와 풍습이 있었는데도 여기 등장하는 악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심판하시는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악인들을 절대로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심판의 하나님이시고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무나 사람의 죄와 잘못을 심판할 수 없습니다. 특별한 권한과 자격이 주어진 판사들만이 이 죄에 대한 판결을 내릴 수가 있죠. 이처럼 온 우주 만물을 직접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그 주님, 주님 한 분만이 온 땅의 진정한 심판자 되십니다. 주님 한 분만이 온 땅을 심판하실 수 있는, 또 죄인들을 멸하실 수 있는 그러한 권한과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하나님께서 그 갖고 계신 권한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심판하시는 주님께서 악인들의 죄를 절대 잊지 않으시고 그분의 때에 따라 심판하실 것입니다. 저희 모두는 잠잠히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리고 맡겨드리고 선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 되십니다. 오늘 말씀 8절과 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뜻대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피조물인 사람들이 감히 어떻게 그분의 생각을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아주 작은 개미가 사람의 마음을 알려고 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창조주 되시고 저희 모두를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계획대로 만드셨다는 그 사실이 저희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귀를 만드신 분께서 우리의 작은 기도를 들어주시고 눈을 만드신 분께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지혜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와 함께하고 계시고 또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늘 함께 동행해 주시면서 끝까지 돌보아 주십니다. 저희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마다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실수하고 잘못을 저질 때마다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품어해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분이십니다. 이처럼 저희 모두는 이 지혜와 능력이 끝이 없으신 주님 한 분만을 겸손히 바라보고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저희가 잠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대신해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심판하시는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저희 모두를 직접 만드시고 다스리고 계시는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크고 위대하신 주님 한 분만을 온전히 바라보시고 또 신뢰함으로써 삶의 모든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온전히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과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주님 한 분께 다 내려놓으시고 선하신 주님, 좋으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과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사람은, 저희 모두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상처 줄 때가 있고 또 저희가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또 저희 삶 가운데는 우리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저희는 쉽게 낙심하고 넘어지고 좌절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가 눈을 들어 크고 위대하시고 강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붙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심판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복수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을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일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희가 해야 할 일은 저희의 힘으로, 저희의 노력으로, 저희의 능력으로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강하고 능하신 주님 한 분만을 먼저 먼저 바라보고 붙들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우리 삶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먼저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붙잡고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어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 아침에 강하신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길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한 분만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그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 모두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지켜보아여 주시고 우리가 일을 할 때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곳에서 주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새 찬송가 310장, 통일찬송가 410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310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해주실 것을 나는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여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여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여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